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볼 제품은 손오공에서 나온 터닝메카드 지옥의 목소리 무간이 레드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기존에 블랙 버전이 있고요, 레드 버전이 새로 나왔고 파란 버전도 나왔다고 그러는데 <clears throat> 파란 버전도 구입은 했는데 저 오고 있는 중이라서 나중에 또 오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터닝메카드 뭐 잘 아시겠지만 슈팅 바쿠간 제품, 예, 그거의 뭐 아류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공이 이렇게 판 위에서 슉 이런 <laughs> 예, 이렇게 로봇으로 변신하는 제품과 비슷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빨간색이 어떻게, 개인적으로는 빨간색이 더 괜찮지 않을까, 역시 지옥의 목소리 같은 느낌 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파도를 향해 변신하면 자동차가 이제 터닝카고요, 메카니멀이 이제 로봇으로 변신하는 건데 순간 변신을 합니다. 국내 기술로 기획 개발한 변신 자동차라고 되어 있는데 메카드 3장이 들어있고요, 메카니멀 들어있고, 요 뒤에 보면 이제 설명서하고 배틀필드판 종이가 들어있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슈팅, 팝업, 체크 등 해서 게임하는 방법 간단한 설명이 있고요. 터닝카 변신하는 방법이 있는데 뭐 상당히 쉬운 제품 중에 하나죠. 자, 한번 뜯어볼까요? 자, 빨간색이라 어떤 제품일지 기대가 되는데, 자, 박스 빠져주시고 설명서부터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로 나와주세요. 어우, 빨간색 괜찮은데? 자, 이렇게 여시면 안에 설명서가 들어있는데요. 뭐 자주 보여드렸지만, 터닝 메카드 제품에 대한 뭐 유닛에 대한 설명, 터닝카에 대한 설명, 그 다음에 팝업하고 메카드, 그 다음에 속성, 뭐 블루랜드, 레드홀, 뭐 블랙미러에 대한 얘기가 있고요. 뒤에 보시면 스탠다드 배틀과 어드밴스 배틀 게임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뭐 전문적으로 제대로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종이 시트 필드롤 연습 경기장이 있습니다. 요게 있는데 뒤쪽에 배틀필드판 또 별도로 판매가 되고 있죠. 배틀필드판이 요거의 딱 사이즈의 2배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의 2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메카드가 3장이 들어있는데요. 메카드를 가지고 터닝카를 메카니멀로 변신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3장이 들어있고요. 뒤로 이렇게 섞어놓고 안 보이게 한다고 보시면 화투 같은 방식 되어 있고, 메카니멀 이름하고 사용 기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바일 쿠폰이 들어있는데요. 요거는 스마트폰 게임에서 사용하시는 거니까 코드는 공개하지 마시고 자신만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카드가 크로키, 알타, 무간 세 가지가 들어있네요. 세 가지가 들어있고요. 자, 저걸 안 봤구나. 자, 무간 사용 기술은 지옥불의 부름, 낙내 소환, 도깨비 방망이, 강령빙의 등이 들어있습니다. 예, 뭐 있는데 요거는 색상 버전하고 상관없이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무간이 아쉽게 무간도 하나 들어있구나. 예, 랜덤하게 카드 들어있는데 또 카드도 또 많이 모으기도 하더라고요. 자, 이런 식의 모습인데요. 자, 어떤 종족의 속성일지 열어보도록 할까요? 자, 요 스티커 떼시면 종족의 속성이 정해집니다. 자자자자, 검은색 돼가지고요. 예, 블랙 미러로 결정이 됐네요. 블랙 미러로 결정이 돼서 나중에 카드 팝업을 하시게 되면 요거는 10점, 요거도 10점, 요건 50점. 오, 점수 높은데 요거를 획득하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색상과 같은 게 아마 그 점수가 높게 나오는 것 같고요. 자, 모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손이 있고요. 자, 손 접혀서 안 나오냐 잘. 이쪽은 이렇게 돼 있고, 아, 이쪽은 원래 이렇게 돼 있구나. 자, 이렇게 손 되어 있고요. 손은 접히진 않고 얼굴이 아주 무식하게 생겼죠. 지옥의 목소리 같은 느낌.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약간 좀 도깨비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이런 식의 모형 쭈쭈쭈쭈. 자, 요게 이제 메카니멀의 모습입니다. 요게 메카니멀인데, 아이고, 이거 조카가 부러뜨려 가지고, 예, 요거 이제 검은색인데, 예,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색상만 그냥 검은색을 그냥 빨간색으로만 바꿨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쵸? 딱 검은색만 빨간색만 쇽쇽쇽쇽 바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터닝카로 변신하는 방법은 팔 접어서 넣어주시고요. 예, 접어주시고 다리 올리셔서, 자, 이렇게 해주시면, 자, 그냥 뭐 아주 쉽게 변신이 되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자동차 밑에 요렇게 좀 변신이 되어 있고요. 요런 식의 모습의 터닝카가 되겠습니다. 자, 너도 한번 변신해서 이게 반만 갖고 변신이 되려나? 예, 반 갖고도 되네요. 본드로 갖고 붙이려고 하다가 잘 안 되더라고요. AS 됩니다. AS 되니까 AS 보내시면 얼마더라? 7,000원에 다른 제품으로 교체로 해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자동차의 터닝카의 모습인데, 자, 이런 식의 모습입니다. 뭐 매드맥스가 생각이 나는데, 자, 15세 이상인 분 중에서 아직 극장에서 상영 종종 하는 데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극장 가서 보시면 꽤 재밌더라고요. 이 빨간 내복 입고 기타 치는 아저씨가 아주 유명해졌죠. 자, 이렇게 된 제품인데, 게임하는 방식은요. 자, 이렇게 메카드 3장을 이렇게 랜덤으로 놓으시고, 자, 터닝카를 굴려주시면 이게 이제 메카니멀로 변신을 하는 겁니다. 원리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자석 같은 게 돼 있어서 요거 탁탁 쳐주면 전체적으로 촥 풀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메카니멀 고! 자, 이렇게 잡아주죠. 잡아주셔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블랙미러기 때문에 10점을 획득한 점수를 해서 상대방하고 점수 포인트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변신을 했어. 자, 이번엔 저쪽에서 와서 좀 멋있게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멋지게 변신해주세요. 샥! 네, 이렇게 변신해가지고, 자, 저는요 드디어 50점을 획득했습니다. 자, 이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개당 정가는 21,000원이고요. 대형마트에서 보시면 한 16,800원 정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아주 물건 구하기가 힘들죠. 그냥 왔다 갔다 해서 있으시면 그냥 구하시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인터넷에서는 요즘 옛날에는 한 14,000원까지 저렴하게 판매됐었는데 인기가 있은 다음부터는 뭐 한 요거 하나에 뭐 4, 5만 원, 뭐 피닉스나 무슨 유명한 구하기 힘든 것 같은 경우는 막 7, 8만 원 비싸게 받기도 하더라고요. 그런 제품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검은색과 블랙, 레드, 그 다음에 이제 블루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세 가지, 요즘 세 가지씩 나오고 있는데 생각보다는 좀 꽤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걸로 마치고요. 다른 제품도 한번 보여드린다면 이제 스타터 제품이죠. 스타터 제품. 이거 좀 고장났다. 고장난 거 저로 가시고. 자, 요건 이제 블랙 제품인데요. 요것도 뭐 구하시기에는 한 15,000원, 14,000원? 네, 대형마트에서 그 정도 판매하고 있고요. 자, 요거는 뒤로 쭉 열어주셔서, 자, 오세요. 뒤로 이렇게 탑승을 하는 겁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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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밟았어. 지뢰를 밟은 것도 아니고 메카드를 밟았어. 자, 이렇게 쭉 들어가셔서 탑승하시고, 딱 접어주신 다음에 쫙 이렇게만 보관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클립을 이용하셔서 저기 끼우셔서 허리 쪽 벨트에다가 끼워서 갖고 다닐 수도 있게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기능은, 제대로 발사를 하기 위한 거죠. 이걸 하다 보면 약간 좀 틀어지고 나가게 하는데, 정확하게 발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딱 놓고 발사를 손가락으로 탁 쳐주시면, 이야야야야, 잘못했다. 자, 쳐주시면, 네, 이렇게 딱 정확하게 잡아주는 방식이 되니까요. 이런 것도 하나 정도 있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건 뭐 구하기 어렵진 않으니까요. 대형마트 가시면 종종 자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메가트릭스입니다. 메가트릭스 뒤에 나와주세요. 네, 메가트릭스 같은 경우는 터닝카인데 대형 터닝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터닝카 자체도 메카니멀로 변신을 합니다. 대형 메카니멀로요. 근데 이 터닝카가 메카니멀로 변신하기 위해서는 메카드가 필요한데요. 이 터닝카가 대형 터닝카가 메카니멀로 변신하기 위해서는 요 터닝카를 갖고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앞에다 카드를 대놓으시고, 자, 변신을 한번 해보실까요? 하실 때는 메카니멀 go라고 외쳐주랍니다. 메카니멀 go! 자, 이렇게 대형 메카니멀로 변신하고, 이것도 이렇게 팝업을 잡아주게 되어 있는데, 이런 식의 하는 건데요. 뭐 이렇게 인기는 별로 없었는지 이렇게 잘 팔리진 않고요. 몇 번 가지고 놀면 재밌긴 한데, 뭐 그닥 뭐 이렇게 <laughs> 재밌진, 신기하긴 한데 이렇게 자주 갖고 놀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또 그런 좀 참고하시고요. 하여튼 뭐 빨간색도 지옥의 목소리, 어우, 밤에 꿈에 나올까 무서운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인사 좀 해라. 야야, 이렇게. 아, 이렇게 인사를 하는구나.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